우리의 인기가 늘 쭉 가진 않았죠. 날개는 천사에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다 보니 음반으로 따지면 197만 장이 팔렸고 유통사에서 계산하는 건 4,290원. 왜냐면 테이프가 몇 장 나갔고 CD가 몇 장 나갔으니까 얼마 이게 복잡하니까 자, 장당 그냥 4,290원으로 통일. 그래서 190만 장 나가면 여러분들 곱하기 4,290원 해보세요. 네, 한 80억 정도의 돈을 그 당시에 제가 아닌 우리를 제작했던 제작사와 여러 회사가 이제 벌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유통업을 하고 제작을 하는 제작사 입장에서는 뭐 욕심이 날 수도 있죠. 더 많이 팔아야 된다. 왜냐면 당시에 1등이 김건모 잘못된 만남 250만 장, 2등이 룰라의 197만 장, 95년도에 그 3집은 김건모를 이겨야 된다.
음.
그래서 이제 천상유희라는 곡을 저희는 노래를 하게 됐고, 그 노래를 하기 위해서 춤 연습을 하고 뮤직비디오도 찍었고 방송을 하기 일주일 전에 이건 표절이다라고 기사가 나간 거죠.
네.
그러니까 그때는 음악적인 지식이 많지 않았어요. 그리고 모든 해외의 음악이 100% 다 수입이 돼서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어떤 형태의 음악적인 구조도 아니었어요. 뭐 일본의 CD는 수입이 금지화돼 있었고, 그리고 뭐 이러다 보니까 당시 어떤 일본 음악이라는 곡을 표절했을 때에는 그걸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가수들도 그거를 어떻게 이거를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곡이 표절이다. 아, 이건 아니다. 진짜 가수로서. 그래서 바로 활동을 접고 잠정적 은퇴를 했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힘든 시간이 그 당시 같이 겹치게 됐죠. 너무나 친했던 듀스의 멤버 김성재 씨가 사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현도 씨는 그 슬픔에 이제 한국에 있다 미국에 가서 이제 미국에 있고.
하루 종일 했던 거지 같은 말과 죽을 만큼 바보 같은 짓들에 갇혀있는 나를 누가 대신 꺼낼 수 없을까. 오늘 밤이 가기 전에.
근데 이제 미국에 있는 이현도 씨가 그래도 음악은 계속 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형. 우리가 지금 다시 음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당시에 이현도 씨는 힙합에서만큼 1등이었어요. 누구도 이건 뭐 부정할 수 없는. 그래서 야, 음악 장르를 바꿔서 내가 전체 프로듀서를 해줄 테니까 진짜 음악으로 가자. 그래서 초청을 해서 이제 미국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다시 재기를 꿈꾸고 4집 앨범을 현도 형과 함께 1년간 매일 같이 음악 작업을 하게 되죠. 그때 나왔던 곡이 3 and 4입니다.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많은 깊은 가슴들이 뒤섞인 이곳에서 사랑만으로 늘 가득한 그런 내일로 가고 싶어.
원래 제목은 미래였거든요. 근데 3-4라는 제목을 이제 제가 현도 형한테 형, 3-4가 어떨까? 왜냐면 우리가 뭔가 삼전사기라는 어떤 의미에 다시 새로 시작한다는 느낌으로도 좋고 그래서 3-4가 어떨 거라고 했을 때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3-4라는 곡을 이제 만들게 됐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고
아, 최고였죠.
예, 룰라. 이 반창고 때문에 사실은 그 에피소드를 좀 말씀드리자면 백종열 감독이라는 분이 지금 뷰티 인사이드라는 영화를 만드셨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101 뮤직비디오도 만드시고 실제 이제 광고 디렉터로 시작하셔서 지금은 굉장히 사업가로서 성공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날 기른 천사 2집 때 앨범을 새롭게 가보자 해가지고 마분지를 접어서 룰라 2집을 원래 이 CD가 아닌 다른 형태의 CD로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다, 신선하다. 근데 음반이 대박이 나다 보니까 일일이 마분지로 이걸 접어서 이걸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문이 하루에 20만 장, 15만 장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하루에 할 수... 그러니까 원래 CD는 기계가 다 이렇게 해서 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마분지를 접어서 CD를 넣어야 되니까 우리 제작자 사장님께서 이 사람 잡아와라. 지금 이 사람 때문에 수십만 장이 덜 나갔다. 저는 끝까지 난 잘 모릅니다, 그 사람을. 그리고 나서 그분이 다시 4집을 만들었는데 우리 제작자께서 반창고 붙인 사람 잡아와라. 저는 이제 너무 좋았던 거예요. 이 반창고가 그 당시에는 이런 표현이 사실은 전혀 없었던 시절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룰라 4집에 이제 반창고가 들어가고 이 좋은 배경의 사막에 왜 반창고를 붙이냐 막 이런. 제가 이 앨범에 좋아했었던 곡은 사실은 3-4도 좋아했지만 오늘이라는 곡을 좀 좋아했어요.
또 내 앞 떠오르질 않는구나. 아무라도 나에게 가르쳐주지 않는구나. 오늘도 매일같이 하던 거다 하면서 어제처럼 보내야만 하는 걸까? 무엇을 해야 그리고 무엇이 돼야 나는 기쁘게 하루를 마칠 수가 있을까?
진실을 진실로 지키는 오늘이 필요한
오늘을 열심히 살자. 이미 지나간 어제, 그리고 뭐하러 미리 내일을 생각하면서 두려움에 떠냐. 지금 당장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오늘을 행복하게 살자 라는 형태의 가사였는데 이걸 기분 좋게 녹음도 했고 녹음하고 나서 이걸 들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곡을 지금도 조금 우울할 땐 크게 틀고 음악을 들으면서 약간 리프레시를 하는 곡으로 듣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미국에서 이현도 씨가 작업하는 걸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이제는 음악을 만드는 쪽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드럼을 직접 쳐야 그 노래에 기타를 치고 베이스를 치고 피아노를 쳐서 노래를 하던 시대가 지나고 그런 소리가 다 담아있는 CD가 정식으로 나오면서 그 안에 있는 CD는 노래 만들 때 아무리 사용해도 상관없는 그런 이제 샘플 CD가 나오면서 거기에 있는 비트, 드럼 소리, 기타 소리, 베이스 소리를 샘플러에 저장시켜서 그거를 looping화하면서 곡을 되게 재밌고 쉽게 만드는 작업 환경을 보기 시작했어요. 나도 이제 곡을 좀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현도 씨의 어떤 작업실에서 이렇게 작업하는 것도 많이 배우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음악에 대한 관심을 가졌고요. 드디어는 이제 룰라 5집 때 전곡을 작사, 작곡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죠. 제가 꿈에 그리던 멤버의 한 명이 전체 프로듀싱을 하고 그 멤버에 의해서 만든 곡을 그 가수들이 함께 부를 수 있는 말 그대로 싱어송라이터라는 단어를 얻을 수 있게 된 계기의 음반이 룰라 5집입니다. 그때 이제 타이틀곡이 연인이었죠. 네. 오늘도 넌 튕겨 튕겨. 그러니까 사실 룰라 멤버다 보니까 룰라의 아기자기함과 룰라의 어떤 장점을 제가 제일 잘 알다 보니 정말 많은 요소를 넣었어요. 우리 룰라 멤버들이 할 수 있는 리나의 귀여움과 또 리나의 어떤 그 보컬 능력. 그리고 이때는 김지연 씨가 없던 앨범이었거든요. 모두가 다 리드 싱어로서 김지연 씨가 빠진 룰라는 망했다라고 사람들이 다 생각을 할 때 한국에 온 마이키 로메오가 사실은 룰라를 유럽 진출을 시키고 싶어서 한국에 왔다가 갑자기 한 명이 나간 룰라의 세 명의 모습을 보고 이 사람들을 데리고 유럽 진출을 시킬 수 있는 영어 음반을 만들 수 있을까 하다가 그래, 내가 좀 도와줄 테니까 하자 해가지고 영어 음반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빈자리를 희한하게도 마이키 로메오가 잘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안을 했죠. 우리 5집 앨범에 멤버로 좀 들어와 줄 수는 없겠어요? 반대로. 그랬더니 내가 한국에서 나를 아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누구냐면 월매 월매 이 월매 월매송에서 랩을 했던 사람이에요.
Tonight is the Night이라는 곡도 만들고 래퍼로서 활동을 했었던 유명한 독일의 DJ였어요. 그래서 알았어, 음악적인 도움도 주고 내가 멤버로 활동을 하게 하고 이제 룰라 5집을 만들게 됐고 이 앨범이 100만 장 가까이 팔면서 그래도 많은 성공을 이루면서 이제 끝났죠. 룰라의 연인이 끝나고 계약이 끝났어요. 이제 모두가 다 헤어지는. 여러분들 이제 가수가 거의 대부분 헤어지는 이유, 해체하는 이유가 사실은 음악적인 견해의 차이가 가장 큽니다. 이제 한 그룹에서 하나의 이 음악만 쭉 하면서 그 사람이 해야 될 포지션의 역할만 하다 보니까 좀 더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각자의 갈 길을 가게 되죠. 근데 저는 각자의 갈 길을 가면서 저에게 넌 이 길로 가면 어떻겠니라고 했던 또 영감을 줬던 누군가 한 명이 미국에서 있었습니다. 그 분은 퍼프대디예요. 힙합을 하는 래퍼 퍼프대디. 1990년대는 동부 힙합, 서부 힙합이 있었어요. East Coast, West Coast, 뭐 웨스트 사이드 하는 것처럼 서부 힙합, 캘리포니아 쪽 그리고 뉴욕 쪽의 동부 힙합 이렇게 서로 자기네 동네 힙합이 최고다라고 싸우던 시절, 그때 퍼프대디가 제작한 노토리어스 B.I.G.라는 굉장히 뚱뚱한 친구가 엄청난 대박을 일으키고 배드보이가 엄청난 큰 회사가 됩니다. 근데 당시에 동부 힙합의 노토리어스 B.I.G를 싫어하던 서부 힙합의 투팍이 음악에서 동부 힙합의 어떤 랩을 디스하기 시작하죠. 내가 만약에 B.I.G였으면 정말 겁먹을 것 같을 정도로 너무 이 투팍이 음악에다가 너 와, 당장 나한테 이길 수 있으면 와. 뭐 정말. 그래서 둘 간의 사이가 안 좋아지고 투팍이 라스베가스 공연을 가는 도중에 총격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팍의 어떤 랩의 패밀리들이 이건 B.I.G가 한 거다 해가지고 B.I.G가 총격을 당해서 사망을 하게 돼요. 미국의 당시에 90년대 최고의 동부와 서부의 힙합의 최고의 래퍼들이었던 그 두 사람이 사망을 하면서 B.I.G의 레코드사의 사장이었던 그리고 래퍼였던 퍼프대디가 B.I.G를 추모하는 곡을 만들죠. I'll Be Missing You라는 곡을 만듭니다. 시상식에서 죽은 친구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퍼프대디가 부르는데 너무 멋지게 부르는 거예요. 퍼프대디가 랩을 하면서 퍼를 입고 정말 하얀색 롱코트에 퍼를 입고 선글라스를 쓰고 죽은 친구를 추모하며 노래를 막 이렇게 부르시. 근데 그 모습이 정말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한여름에 푹푹 찌는 이 더위에 그 조명 그 상황에서 이 하얀색 탁 퍼를 입고 죽은 친구를 위해서 나의 친구에게 바칩니다 하면서 이 노래를 부르는데 이게 정말 정말 이 감동과 눈물과 멋짐과 이 모든 게 다 그곳에 아, 퍼프 대디다. 이거구나. 힙합의 역사는 짧지만 저에게. 왜냐하면 저는 이제 레게로 시작을 했고 레게를 모티브로 한 음악만 늘 해왔기 때문에 힙합의 역사가 짧은 내가 힙합을 해보자.
네.
그래서 이제 당시에는 이제 제가 운영하던 회사가 있었고 양군 기획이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당시에. 양군 기획이 지금이 YG 엔터테인먼트라는 거대한 회사가 됩니다. 그래서 양군 기획에서 나오는 YG 패밀리라는 패밀리 음반 힙합 앨범이 준비되어 있고 싸우자! 이들과 만들었던 이제 디바, 샤크라, 소호대, 엑스라지, 룰라 다 모읍니다. 모아서 거기에 이제 레게의 음악적인 견해를 많이 도와줬던 바비킴까지.
네.
바비킴도 역시 닥터 레게라는 그룹에서 랩을 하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바비킴까지 들어와서 거대한 브로스라는 클랜 앨범을 만들게 됩니다.
와.
네. 스웩, 스웩. 바비킴이고요. 에스더, 디바, 룰라 뒤 샤크라, 네, 그렇습니다.
정중앙에.
YG 패밀리에는 원타임, 그리고 양현석, 지누션, 그리고 무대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꼬마 지드래곤이 음반에만 참여를 했고요. 페리라고 해서 이제 음악을 만드는 양군기획의 힙합 음악을 만드는 가수까지. 그래서 이제 뭐 우리는 그 당시에 이제 또 무대 싸움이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양현석 씨는 이제 막 영상으로 승부를 걸겠다. 그래서 영상 뒤에 헬기가 뜨면 진짜 헬기에서 내리는 것처럼 해서 그걸 뚫고 나와서 랩을 하고 막 딱 하겠다. 그래서 저희는 인원수로 갈게요. 저희는 인원수로 갈게요. 저희는 윈민이라는 음악에 full 오케스트라 string session이 들어갔고 풀로 다 코러스가 들어갔으니까 저희 풀 오케스트라 24분 모시고 코러스 12분, 그리고 저희 백업 댄서 20명, 저희 멤버 15명 해가지고 한 100여 명이 되는 멤버가 무대에서 노래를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당시에는 마이크도 많지 않아서요. 이 가수가 노래하고 들어갈 때 이 가수한테 마이크를 주고 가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100명이 올라가서 뭘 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줄이자 해가지고 한 60여 명으로 줄여서 저희는 이제 인원으로, YG 패밀리는 영상으로 해서 둘 다 음반이 비슷하게 그 당시에 나갔어요. 약간은 대중적이지 않은 음악을 하다 보니까 아주 많이 나가진 않았지만 둘 다 이제 뭐 한 20, 30만 장 정도의 앨범을 판매가 됐던 그런 음악이었습니다. 이때까지 정말 저는 뭐가 궁금하면 파고들고 이걸 또 하게 됐고, 뭐가 궁금하면 이걸 공부해서 또 하게 됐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 뭘 하지 않았고 내가 이걸 하고 싶어서 하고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생각해서 99년도까지 이렇게 오다 보니까 저에게는 굉장한 부가 축적이 돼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99년도에 연 1억 장이 팔렸던 음반 시장이 2000년도에 4천만 장으로 줄어들고 이미 그때는 모든 뉴스에서 대한민국의 음악 시장은 붕괴됐다. 이제는 음악을 돈 주고 사서 듣지 않는다. 라는 키워드로 계속 연일 뉴스가 나오고 있었던 시절이에요. 가수들의 주수입원, 제작사의 주수입원이었던 음반 판매라는 그 수입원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99년도가 두려움이 그때 갑자기 이제 저에겐 밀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이제는 돈을 벌어야 되겠구나. 그때까지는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제 자신이 움직이지 않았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도전을 계속하면서 재밌게 재밌게 왔는데 지금부터는 따져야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뮤직비디오 500만 원 이하로 줄여야 되고 의상 얼마 이하로 줄여야 되고 뭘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장르의 어떤 사업을 알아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그 당시 음악만 하던 홍대 근처에 우리 사무실을 옮기죠. 패션 1번지 청담동으로.
청담동.
네. 그때 이제 사업을 좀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포털 사이트라는 게 굉장히 많이 거론이 되고 뉴스에 라이코스, 엠파스 아시죠? 엄청나게 많은 포털 사이트가 나오는 것마다 다 잘 되고 또 미래에 가치가 있다고 해서 그런 사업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반면에 음악이라는 걸 하는 사람들의 어떤 회사에는 관심이 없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one source multi use로 펼쳐야 된다. 하나의 음악을 갖고 할 수 있는 사업을 다양화시켜야 된다. 그래서 다양화를 시켰죠. 패션 회사를 차리고 인터넷 사이트 온라인 쇼핑몰 회사를 차리고 아이들 육성하기 위해서 아카데미를 차리고 이러면서 회사를 갑작스럽게 대여섯 개로 이제 펼치기 시작합니다. 근데 무대를 너무 두려워했던 이상민이 음악으로 극복을 했는데 이제는 세상이 두렵기 시작한 거예요. 회사의 직원들의 반 이상이 나보다 나이가 많으시고 그분들이 대표님 대표님 하면서 나의 결정을 기다리고 그분들한테 오히려 그냥 형, 아 이러고 만약에 그 사람들이랑 친해져서 형 동생으로 계속 갔다면 조금 덜 어렵게 갔을 수도 있는데 좀 뭔가 이렇게 대표님 소리 듣는 내가 무너지면 안 된다. 조금 더 좀 격을 갖추려고 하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면서 뭔가 혼자 계속 무슨 어떤 걸 결정을 해야 되는 이 시간이 점점 길기 시작해지는 거예요. 유일하게 그때도 이 두려움을 떨쳐줬던 게 혼자 차를 타고 운전하고 멀리 가면서 음악을 들었던. 저는 정말 힘든 시기에 차에서 생활했던 시간이 많았죠. 왜냐하면 이제 뭐 아시겠지만 회사가 잘못되면 그 회사와 관계돼서 만나야 될 사람이 전국에 있어요. 그럼 뭐 어디 뭐 광주 갔다가 부산 갔다 대구 갔다가 전주 갔다가 막 사람들을 만나러 가야 돼. 왜? 그들이 나를 만나러 오진 않거든요. 부탁하는 사람이 당연히 찾아와야지.
정말 힘들었었던 그 12년 전, 그렇게 차에서 계속 다니면서 저에겐 늘 라디오에서 흐르는 음악을 들으면서 그 긴 구간을 운전을 하면서 가게 되는데 한 곡이 라디오에서 나오는데 그냥 나오는 순간 눈물이 그냥 났어요. 저는 지금도 TV 보다가 내가 원하는 방향의 스토리로 돌아가지 않으면 채널 돌리거든요. 막 못 참아서 막 그런 걸 좀 약간 힘들어해서 음악도 사실은 꺼야 되는데 슬프면 내 감성이 좀. 근데 계속 이 음악은 이 뭔가 이 내가 되게 슬픈 공간 안으로 계속 들어와서 그걸 막 긁는 거예요. 막 계속 긁어요. 계속 엉엉 울고 있는데 계속 긁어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얘가 긁어가는 느낌. 이 음악이 이 슬픔을 긁어가는 느낌을 그래서 계속 듣게 되더라고요.
It's summer snow in the deep blue sea. I try to touch, but it fades away. It must be a dream I will never get. Just like my love. Let's cry.
차 안에서 이 노래가 나오는데 이 보컬의 목소리와 많은 현악기들의 어떤 그 모든 소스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제 가슴속을 파고들면서 울리기 시작하는데, 아 정말 어쩔 땐 막 어머님의 목소리 같기도 하고 어쩔 땐 그냥 누군가가 같이 옆에서 같이 슬퍼해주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 노래가 정말 힘들었을 때 날 많이 울게 했지만 또 그 울면서 나의 무언가의 가슴속에 깊이 파묻혀 있는 걸 꺼내서 이 음악이 가져갔던. 그래서 늘 영원히 저에게는 그런 슬픈 노래입니다.